어떤 원장님은 스마일라식이 제일 좋다고 하고요. 어떤 원장님은 라섹이 제일 좋다. 그리고 어떤 원장님은 뭐 라식이 제일 좋다고 하는 분도 일부 있습니다. 어느 의사 말을 믿어야 될지 정말 헷갈리잖아요. 보통 자기네 병원에 있는 장비 수술을 가장 좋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 안과에는 라식, 라섹, 스마일 장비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다면 세 가지 장비를 다 갖고 있는 수술하는 안과에서는 어떤 수술이 가장 좋다고 말을 할까요? 세 가지 장비를 다 갖고 세 가지 수술을 다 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어떤 수술을 받을 것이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을 할 겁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기술에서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을 수 있고 앞으로도 계속 이 기술은 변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변하는 기술에 대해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여러분한테 좋은 정보를 드릴 거니까 이 정보들을 계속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실 조금 늦게 받았어요. 저는 안과 의사가 되고 나서 전문의 따고 교수 시절까지도 라식, 라섹, 스마일을 본 적이 없었어요. 대학병원에서는 거의 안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라식병원에 취직하고 많은 환자분들을 제가 직접 라식, 라섹 수술을 하고 나서 아, 괜찮겠다 싶어서 수술한 게 구 년 전에 라섹 수술을 받았습니다. 저는 사실 너무 깜짝 놀랐어요. 라섹 수술을 받고 나서 제가 지금까지 평생 동안 봤던 그 세상 풍경이 이게 아니었구나를 처음 알았거든요. 저는 지금까지 봤던 것보다 훨씬 더 멀리 선명하게 잘 보기 시작했고, 지금까지 이렇게 흐리게 보고 살았던 거를 모르고 살았던 게 조금 안타까웠어요. 저처럼 안과 수술하는 거 굉장히 정교하거든요. 이런 거 수술하는 사람 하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었는데 오히려 저는 더 정교하게 잘 봤습니다. 저는 우선 고도근시였어요. 칠 디옵터가 넘어갔고, 그리고 각막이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각막이 오백이십이 평균인데 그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각막이 많이 남지 않았고, 그리고 많이 깎아야 되는 그런 상태여서 스마일과 라섹 중에 고민을 해야 됐었는데, 스마일은 어, 많이 좋은 수술이라고 광고를 했지만 실제 그 뒷면에는 어, 여러 가지 좀 아직 문제점들이 많이 있었어요. 난시도 정확하게 축을 잴 수 없었고, 난시 교정이 잘 되지 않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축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없어서 조금 비껴 깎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시축이나 난시축을 자동적으로 잡아주는 시스템이 있는 라식, 라섹 중에 제가 가능한 라섹을 받았고요. 그런데 다행히 지금은 스마일도 그것이 좋아졌기 때문에 지금 만약 현재 받는다면 조금 달라질 수 있겠죠. 저는 그 당시 스마일과 지금 현재 스마일은 굉장히 다르다고 생각해요. 예전에 비주맥스가 있었을 때에는 난시축, 난시의 정도, 그리고 중심부를 제대로 잡아주지 못했기 때문에 에프디에이에서도 난시가 있는 환자는 하지 말라고 되어 있었고 허가가 안 됐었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우리가 난시를 조금 교정할 수 있었기 때문에 난시가 있는 환자분들이 조금씩 스마일이 그래서 보편적으로 되고 있었는데요. 그래도 라식 라섹에 비해서는 리스크가 있었죠. 스마일을 어, 라식 라섹보다 좋다고 생각을 안 했던 가장 큰 이유가 난시 교정이었는데, 그런데 사 세대 스마일이 나오고 나서부터 그 사 세대 스마일의 가장 큰 장점은 난시를 정확하게 잡을 수 있다는 점이고요. 심지어 더 큰 장점은 라식 라섹보다도 더 난시를 정확하게 잡아줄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재작년부터 나오기 시작한 그 새로운 스마일 장비들, 그리고 원래 스마일이라고 나왔던 비즈맥스도 프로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게 라식 라섹 보다도 더 정교한 난시 교정이 가능해졌다는 것이 굉장히 큰 변화이고요. 그래서 스마일 장비가 다양해지면서 이제 학회에서는 스마일이라는 얘기를 아예 안 하고 ReLEx 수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스마일이라는 용어는 아예 쓰지 않고 있고 ReLEx 수술에서 어, Refractive Lenticular Extraction이라고 해서 속안에 레이저가 통과해서 속안의 각막을 쏙 빼내는 수술이라는 그런 명칭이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어, 우리가 라식을 하고 싶지만 라식을 할 수 있는 눈은 어, 열에 한 세네 명도 안 됩니다. 그런데 라식이 수술하고 나서 굉장히 시력이 빠르고 회복되는 것이 좋고 다운타임이 거의 없어요. 여섯 시간이면은 일상생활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라식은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 정말 좋은 수술로 통했지만 어쩔 수 없이 라식을 못해서 라섹을 할 수밖에 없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 환자분들인데 라식을 하고 싶으면 스마일을 할 수 있는 대체 수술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라섹을 하려면 삼 일이 아니라 거의 일주일간 시력이 안 보일 수 있고 삼 개월간 안약을 계속 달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불편해서 수술을 못 하시는 굉장히 바쁘신 현대인들이 있거든요. 그분들도 빠르게 회복하는, 하루 만에 회복하는 수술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스마일이었고요. 라식을 할 수 있는 눈인지 못하는 눈인지를 모르잖아요. 근데 스마일은 대부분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기가 많았던 겁니다. 그 모든 수술이 장단점이 있는데요. 스마일 라식의 장점은 우선 라식이 안 되는 그런 각막이 많이 두껍지 않거나 많이 깎아야 되는 굴절량이 높은 고도근시인데 그런 분들이 다음날 바로 일상생활 복귀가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라식은 각막을 오분의 일을 절단해서 열거든요. 근데 이렇게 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스마일은 라식의 절편에 대한 합병증이 없고 안구건조증도 좀 더 라식보다는 나은, 그리고 심지어 라식보다 좀 더 튼튼해서 라섹밖에 안 되는 환자분들도 라식과 비슷하게 다운타임이 줄어든 그런 수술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요. 예전에는 스마일이 정말 이론적으로 절단을 안 하기 때문에 거의 라식의 십분의 일 수준으로 건조증이 줄어들 거라고 예상을 했고요. 그리고 위에를 열지 않기 때문에 이게 위에 각막이 남아있어서 각막이 훨씬 더 튼튼할 거다, 심지어 라섹보다 튼튼할 거라고 처음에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이론적으로 알아서 쭉 스마일을 한 지 십 년이 넘었는데 십 년 동안의 데이터를 다 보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사실은 거의 라식처럼 각막이 약했고 라식에 비해서 안구건조증이 겨우 십 퍼센트 정도만 향상이 있었다. 생각보다 굉장히 조금만 향상이 있었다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마일이 굉장히 좋은 수술은 생각보다 아니었다는 것이 십 년간 드러났거든요. 그리고 난시축이나 시축이나 이런 것들을 맞춰줄 수 있는 어, 소프트웨어적인 발달이 더딘 수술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뒷받침하는 소프트웨어는 라식 라섹에 비해서는 굉장히 상당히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난시가 좀 남는다든지 시축이 비껴져서 퇴행이 좀 더 빨리 온다든지, 그리고 퇴행이 오고 나서 라식은 라식으로 라섹은 라섹으로 재수술이 가능한데 스마일은 스마일로 재수술이 아직까지는 안 됩니다. 조금씩 해보려고 노력은 하지만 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굉장히 큰 단점으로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안구건조증도 생각보다 그렇게 좋아지지 않고 각막이 튼튼할 거라고 했는데 라식만큼 튼튼하지 않다는 것이 계속 밝혀지면서 예전에는 많이 깎을 수 있을 거라는 게 점점점 지금 조건이 까다로워져서 지금 논문이나 미국에서는 그냥 라식과 똑같이 조건을 걸어야 될 것 같다. 각막의 두께라든지 그리고 많이 깎아야 되는 그 근시 정도도 그냥 라식과 똑같이 조건을 걸어야 될 것 같다라고 하기 때문에 점점 저는 이제 스마일에 대한 회의적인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그런 와중에 이 년 전에 난시축과 시축을 잡아주는 새로운 스마일 라식 기계들이 나왔습니다. 그게 바로 클리어 스마일, 스마트 스마일이 되겠고요. 클리어와 스마트 장비에 뒤이어서 기존 원래 스마일도 스마일 프로라고 또 새로운 업그레이드된 장비가 나옴으로써 이 세 가지 모두가 난시축과 시축을 완벽하게 보완해주는 장비로 발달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예전보다는 지금은 그 부분은 사라졌고, 그리고 장점으로는 각막을 깎아주면서 생기는 고위수차라고 있거든요. 그 고위수차는 분명히 일 점 영은 보지만 선명하지 않은 일 점 영, 그리고 낮엔 잘 보였지만 밤에는 좀 덜 보인다든지 어두운 곳에서 계단을 내려갈 때 좀 덜 보이거나 빛이 막 번져 보이는 상황에서 더 번져 보이는 이런 것들이 고위수차 시력의 질이라고 하는데요. 이 고위수차는 나중에 오십 대, 육십 대가 되어서 백내장 수술을 하게 되면 그때의 시력의 질이 차이가 현저히 납니다. 라식 수술을 한 사람과 전혀 눈에 손을 대지 않은 사람이 똑같이 백내장 수술을 했을 때의 예후가 차이가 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고위수차가 스마일라식은 괜찮습니다. 스마일라식은 그 눈의 모양 그대로 예쁘게 깎기 때문에 고위수차가 굉장히 낮습니다. 거의 변화가 없고, 그래서 수술하고 빛번짐이나 선명도를 잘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 또 큰 장점이기 때문에 어, 이런 점들이 많이 보완이 돼서 저는 이제는 스마일라식이 진짜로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태까지 올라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다시 수술을 한다 그러면 라섹이 아닌 스마일을 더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구 년 전에 수술을 받았을 때는 시축을 잡아주지 못했고 난시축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시스템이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 두 가지가 다 되거든요. 그리고 저는 노안 백내장 수술을 많이 하는 의사로서 고위수차를 망가뜨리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라식 라섹에 대해서보다는 스마일이나 렌즈 삽입술을 많이 선호하는 편이어서 저는 지금 수술을 만약에 받는다면 고위수차를 망가뜨리지 않고 난시축과 시축을 잡아주는 것이 좋아진 스마일 수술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스마일은 사 세대 스마일을 얘기해 주는 거고, 그것은 시축과 난시축을 자동으로 잡아줍니다. 그게 클리어, 스마트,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뒤따라 나온 스마일 프로 장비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리는 거고, 그 이전의 스마일은 아직까지도 난시축과 시축을 수동으로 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잡아야 하기 때문에 오차가 발생할 수 있고 시력의 질이 떨어질 수가 있고 퇴행이 빨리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려하던 것들이 지금 보완이 많이 다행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저는 제 눈에서는 스마일을 받을 것 같고요. 그런데 라식과 라섹도 아직까지 장점이 있습니다. 라식 라섹은 우둘투둘한 각막, 불규칙한 각막, 그런 각막이 전체 수술하는 환자분들 중에 십삼 퍼센트가 우둘투둘한 각막이라고 되어 있고요. 불규칙 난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직까지는 스마일보다는 라식 라섹이 더 좋은 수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미세하게 우둘투둘함을 잡아주는 소프트웨어는 라식 라섹이 아직까지도 스마일이 못 따라갑니다. 그래서 라식 라섹의 그 정교하게 각막을 예쁘게 매끄럽게 깎아주는 그 프로그램을 같이 이용하신다면 스마일보다 더 좋은 시력의 예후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시점에서입니다. 나중에는 이제 스마일도 그런 프로그램을 장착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그런 분들이라면 라식 라섹이 좀 더 선명하고 정교한 시력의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